히트곡이 많잖아요.
좀 많죠.
예, 돈 많이 벌었을 텐데.
맞아.
어디 있어요, 돈?
은행에
투자 같은 건 안 해요?
재테크를 하냐는 말이죠.
네, 재테크.
부동산도 해봤다가 이렇게 했는데 실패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.
어, 어. 실패한 적도 있어요?
오, 기운이 있네.
그런 운들이 좀 많이 따라주고 돈 타임, 어, 기운이.
사주에 죽을 때까지 돈은 있대요.
와, 마음에 드는데?
뭐 플러팅이에요?
와, 사주해 보니까 죽을 때까지 돈은 있다. 어떻게든 돈은 있다.
네, 근데 제가 쓸 돈이 없대요.
어?
어?
제가 쓸 돈이 없대요.
나 써줄 자신 있는데. <laughs> 진짜 잘 쓸 자신 있는데.
이런 거에서
아, 이제 난, 나는 이제 돈 좀 써볼 것 같은데. 나 돈 좀 써도 돼? 좋아?
아니 싫어.
아니 근데 진짜 저기 반장님 사주도 돈이 없는 사주가 아니에요.
네. 오,
그러면 딱 맞네.
딱 맞네.
뭐가 맞아요?
둘이 그 사주가.
비슷하다.
예, 서로 돈 쓰기 할래요?
누가 더 빨리 탕진하나?
아, 제가 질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질 것 같아요. 무조건.